토네이도 다 날려버리고 보호막 씌우고, 어이구, 거대한 망치가 떨어져서 끝. 여러분 안녕, 차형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킹덤 워즈라는 게임인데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첫 번째, 배틀 스타트. 오른쪽에는 적군의 성을 함락시켜주세요. 왼쪽 오른쪽으로 스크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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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검병 출격. 캐릭터를 출격시키려면 충분한 식량이 모여야 합니다. 오케이. 이런 식으로 기사가 나가네요. 예전에 했던 양코대전쟁이랑 비슷한 게임 같은데? 출격한 캐릭터는 자동으로 적과성을 공격합니다. 식량이 모이면 계속해서 출격시켜주세요. 네. 식량 레벨업. 식량의 용량을 증가시키면 전투를 유리하게 진행시킬 수 있습니다. 요거죠. 식량. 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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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들어맞네. 오, 내 성이 공격당하고 있어. 가랏! 가랏. 화살포 발사. 사정거리까지 강력한 화살포를 발사합니다. 발사 한번 해볼까? 오, 비처럼 내리네요. 다 죽습니다. 기사 또 뽑고요. 이 뒤에 한 칸이 더 있는데 이건 뭘까? 뭐 changing 시킬 수 있는 것 같은데. 요거 레벨업 뽑고요. 일단 마구마구 되는 대로 레벨업 시키고 뽑는 대로 뽑아보겠습니다. 오, 이 동글동글한 게 뭔가 귀엽게 생겼어요. 그쵸? 마구마구 때리고 또 때리고 레벨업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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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고. 양코랑 똑같이 오른쪽 밑에 보이는 식량이 레벨업 될수록 왼쪽 위에 있는 식량 최고치가 늘어납니다. 클리어. 보석 들어가 볼까요? 202득, 5002득, 막 반짝반짝 사라고 그러고 있습니다. 99,000원이고요. 11,200개짜리가 11,000원, 15,000개짜리가 99,000원, 100개, 550개, 3,900개, 7,000개 이렇게 있고요. 오른쪽 밑에 프리 버튼을 눌렀더니 광고를 보고 보석을 받았어요. 골드도 24만원, 600만원, 사면 200만원 이득이라네요. 4만원, 13만 2천원, 52만원 쭉쭉쭉 있어요. 패키지 당연히 있고요. 왕국으로부터 골드가 지원됐습니다. 120원 뭐야? 전투하기 2번 열렸고요. 스타트. 게임 진행을 2배로. 오케이, 2배로 합시다. 3배? 3배 되는데 왜 2배만 보여준 거야? 자식이. 오, 때리는 거 빠르다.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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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탁, 툭, 탁, 툭, 탁, 탁. 때리세요, 때리세요. 레벨업 시키고요. 최대치 늘어나죠? 딱딱딱 때리고, 요거 포는 이렇게 한 3마리, 아, 이 끝까지 안 가는구나. 아, 냥코대 전쟁을 해봤었는데 또 깜빡하고 있었죠. 레벨업 시키고 계속 병사만 일단 뽑아주면은 처음에 초반에는 굳이 어려운 게 없을 것 같습니다. 따다닥딱딱딱딱딱 딱따라닥딱딱딱딱 패고요. 후드로 패고 후드로 패고 후드로 패고 후드로 패고. 아, 이게 3배속까지 있으니까 참 좋네.
너무 귀엽다. 근데 너무 귀여워. 이게 레벨업을 너무 시켜놨더니, 식량 레벨업을 너무 시켜놨더니 지금 돈 차는 거는 엄청나게 빨리 차는데 요 기사 뽑는 거 요 delay가 못 따라가네요. 그래도 요렇게 계속 찰 때마다 뽑아주고 나중에는 돈이 그냥 350 가득 차버리겠어요. 더 이상 식량 레벨업은 필요가 없는 것 같고 요놈들만 계속 뽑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350이 다 차버렸네? 클리어. 새로운 캐릭터가 출연했습니다. 캐릭터 확인. 밑에 광고가 계속 뜨네 저거. 이 녹화 설정 자체를 게임을 하고 있는 화면 전체를 설정을 했더니 저게 계속 나오네요. 방패병, 탱커네요. 구입해야죠. 새로운 캐릭터를 획득하셨습니다. 업그레이드 화면에서 캐릭터 및 성을 업그레이드하면 전투를 유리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좀 해볼까요? 지금 943원 있는데 오른쪽 위에 보시면 돈, 그리고 다이아가 있죠. 그리고 중앙에 보시면 업그레이드에 필요한 돈이 나와 있습니다. 500. 그리고 지금 저는 943원이 있고요. 성, 활 쏘는 거네요. 요것도 돈으로 다 업그레이드 가능하고, 특수 캐릭터. 특수 캐릭터는 보석으로 이렇게 살 수 있는 게 두 개가 있어요. 지금 리자드맨이랑 검병이고요. 슬라임 워리어라고 해가지고 범위 공격을 하는 전사입니다. 생긴 거는 영 그렇게 갖고 싶진 않아요. 전투. 세 번째, 자동으로 전투를 진행합니다. 하지만 전투 승리는 보장하지 않습니다. 한 번 더 누르면 원래대로. 승리 보상을, 아, 전투 승리는 보장하지 않는다. 해볼까요? 어떤 식의 자동일까? 저는 일단 아무것도 안 눌리고 배속만 올려놓고, 이게 돈이 모이면 자동으로, 뭐야, 안 뽑잖아. 뭐 하는 거야? 뭘 오토로 한다는 거야? 아, 하네요. 뽑네. 활도 쏘고 뽑네요. 방패병도 지 맘대로 뽑았네. 그리고 옆에 식량도, 오른쪽 밑에 식량도 자기가 알아서 레벨업을 하고 있고요. 요거 완전 방치형이네. 요렇게 해놓으면 그냥 내가 할 게 없네. 특별히 질 것 같은 판에 제가 전략적으로 컨트롤을 해서 이길 수 있는 판 말고는 굳이 제가 클릭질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자기가 알아서 캐릭터들도 뽑고 식량 레벨업도 하네요. 적을 보니까 색깔 다른 고블린 같은 애도 나왔죠. 뒤에 갈색 고블린 뒤에서 창으로 막 찌르는데 약간 뒤에서 저러고 있는 거 보니까 데미지가 좀 센 딜러 같아요. 알아서 뽑아주니까 편하네. 오, 되게 빨리 끝나네. 상자 뽑네요. 다이아 뽑았습니다. 240원. 돈을 계속 주네. 업그레이드를 좀 해볼까? 캐릭터. 이 기본 캐릭터를 좀 해볼까요? 보자 보자. 데미지는 똑같고 HP가 지금 이 방어하는 애가 한 4배 높네요. 그리고 범위 공격을 합니다. 오, 요 녀석으로 한 두 번 더 해주고 돈 다 써버렸어. 다시 전투.
오토를 틀고 지켜볼게요. 귀엽게 쫄랑쫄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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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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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줘 빨리. 그래. 오, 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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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다. 굉장히 셉니다 이제. 야, 뭐하냐. 방패 뽑아야지. 그래, 좋았어 좋았어. 후다닥. 아, 쟤네 지금 뽑는 속도가 왠지 나보다 더 빠른 느낌인데? 아닌가? 일단 점선을 넘어갔어요. 우리가 훨씬 유리하다는 뜻이야. 첫 번째 거는 거의 아까 죽는 속도를 보니까 뽑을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 이제 못 견뎌요 쟤네한테. 몇 대 맞으면 그냥 골로 가버리니까 그냥 방패 들고 있는 애들 계속 돈 모아가지고 방패 들고 있는 애들 뽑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업그레이드도 많이 시켜놨고. 아, 피 깎이는 속도 보세요. 와, 곧 끝나겠네. 끝. 보물 스킬 오픈. 각 스테이지 보물을 모으면 강력한 스킬 발동. 오, 새로운 캐릭터 나왔고, 창병 나왔네요. 오, 딜러야. 보자 보자. 예, 지금 와, 딜 자체가 완전 차원이 틀리네. 구입해주고요. 업그레이드를 좀 해주겠습니다. 별이 있네. 다 모으면 전투 중 캐릭터 생산 속도가 큰 폭으로 증가. 제가 방금 스테이지 드랍으로 먹었는데 이게 그 방금 말한 보물인가봐요. 요걸 다 모으면 캐릭터 생산 속도가 큰 폭으로 증가한답니다. 오, 모아봐야겠다. 4스테이지 먹었으니까 1, 2, 3, 4, 5. 일단 깰 수 있는 만큼 가보고 보물을 모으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지금 보석이 490개가 있는데 요 둘 중에 하나를 한번 사볼게요. 뭘 사는 게 좋을까? 얘는 완전 딜러고 얘는 그냥 탱커인데 8, 600에 140, 내가 가지고 있는 게 9, 570에 110. 뭐 식량 차이로 하면 오히려 얘가 더 나은 것 같아요. 그죠? 창병은 43에 280, 140, 얘는 20, 260, 40? 딜러를 먼저 한번 사볼게요. 구입. 샀어요. 레벨업, 레벨업. 좋다 좋다. 스킬 아이템. 위험한 상황에서 잘 사용하면 아군을 구할 수 있습니다. 오, 토네이도는 저 캐릭터를 적의 선까지 날려버린다. 방패. 모든 아군에게 보호막을 씌운다. 토르, 화살포 3배의 공격력을 가진 거대한 망치로. 와, 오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izard 나왔어. Lizard 나왔어. Lizard가 엄청 셀 것 같아. 아, 데미지 표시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 쭉쭉 밀고 나가네요. 죽는 속도가 아주 다르네. 그냥 남다르네. 도끼로 그냥 정수리를 막 냅다 찍어요. 오, 뭐야, 대장 나왔다. 하지만 lizard들이 힘을 모아서 완전 뭐야. 아, 넉백 엄청 시키네. 와, 데미지도 엄청납니다. 이거 지금 오토로 해야 될 게 아니야. 내가 지금 방어를 하나 뽑고 lizard를 계속 뽑아줘야 될 것 같아. 방어를 하나 뽑아놨으니까 lizard로 그냥 맞바로 후드로 깨고, 또 하나 뽑아주고 쭉쭉 넘어가죠. 이제 막을 수가 없습니다. 쟤네는 지금 이미 보스가 나왔다가 한번 죽었기 때문에 지금은 초반이라서 또 보스가 나오지 않을 거예요. lizard로 그냥 맞박 다 깨주면서 가면 됩니다. 금방 도달해서 피를 야금야금 갉아먹죠. 뭐 다시 나온 lizard가 가기도 전에 끝납니다. 첫 번째 보스 격퇴, 보너스 100, 보석 100. 보석이 또 300개 모였어요. 그렇다면 특수 캐릭터 요거를 하나 더 살게요. 구입.
요것도 레벨업, 레벨업. 똑같이 33 만들어줬고, 33 만들어줬고, 14에 960. 일단 조금 더 높네요. 일단 레벨업을 계속 시켜보면은 될 것 같아요. 봅시다. 요거 업그레이드 한번 하고, 오이, 오이, 안되겠다. Lizard 뽑고, 오이, 저 늑대 엄청나게 빨리 뛰어오네? 야, 씨. 일단 lizard들로 앞에 라인을 좀 만들어 놔야겠어요. 업그레이드 한번 더 해주고, lizard 3마리가 나갔으니까 이제 슬라임 하나 뽑아주고, 그 다음부터 오토로 가겠습니다. Lizard 3마리가 그냥 다 뚫어버리네. 죽는 게 하나도 없어. 쭉쭉 가네 그냥. 아, 엄청납니다. 그냥 full up된 저글링 같죠? 창병을 뽑아버렸네. 와, 피 깎이는 거 봐. 대박. 우와, 장난 아니죠. 와, 우와, 벌써 끝났어. Lizard 업그레이드. Treasure hunter 전투에 승리하면 전설 등급 보물 100% 획득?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지? 어? 7부터 이게 나오는 건가? 전투에 승리하면 전설 등급 보물 100% 획득. 전투 시작부터 16레벨 max 상태? 야, 이게 뭐야? 이거 체크하면은 혹시 뭐 보석이나 돈 나가는 건가? 일단 다 체크해볼게요. 체크를 하고 들어갔고, 오, 박격포. 오, 박격포 대박. 오, 뭐 그냥 계속 뭐 max니까 뭐 계속 뽑아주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돈이 금방 달긴 달구나. 그래도 엄청납니다. 야, 뭘로 가는 것 봐. 그냥 오토 틀어놔도 되겠어. 근데 요것들 왼쪽에 스킬들도 이미지 좀 보고 싶잖아요. 그거 한번 볼까? 토네이도. 윙! 다 날려버리고, 보호막 씌우고, 어이구, 거대한 망치가 떨어져서 끝. 이게 계속 아, 이제부터는 보석으로 사는 거네. 전투에 승리하면 전설 등급 보물 100% 획득, 뭐 이거. 아, 보석으로 사는 거네. 오케이. 보석 모아서 사줄게. Lizard로 출발. 일단 하나면 충분해. 두 개 뽑아주고, 두 개면 되고, 레벨업. 보스가 벌써 나오네? 아, 보스가 아니구나. 그냥 덩치만 큰 애인 것 같습니다. 맞방 몇 번 찍으니까 그냥 골로 가버리죠. 슬라임 뽑고요. 여기 앞에 3명 기사 애들은 그냥 쓸 필요가 없어요. 이 희귀 두 마리에서 그냥 게임을 다 끝내버리네. 업그레이드. 야, 이 고블린만 뽑으니까 그냥 게임 금방 끝납니다. 이렇게 9번 맵까지 왔고요. Lizard 뭐 똑같아요. 그냥 이제 좀 틀려지는데? 오, 늑대들 막 엄청나게 나하지만 맞방 몇 번 찍으면 그냥 다 죽어버려. 와, 엄청나다 진짜 이 친구. 이때부터 그냥 오토야. 오토면 알아서 그냥 끝납니다. 처음에 lizard 한 두세 마리 뽑아주고 나서 오토 돌리면은 초반 맵들은 그냥 다 정리되네요. 안되겠다. 더 빨리 끝내려면은 내가 그냥 이 기사들 말고 lizard만 계속해서 뽑아줘야겠어. 오토를 해놓으니까 자꾸 쓸데없는 애들 뽑잖아 이거. 클리어.
캐릭터 소환 오픈 역시 있었어. 강력한 캐릭터를 가지고 전투해봐. 무료 뽑기 티켓. 아, 진짜 다 썼는데 3900개? 뭐야? 새로운 캐릭터. Legend rare, rare, rare 뭐 이렇게 있는데 볼까요? 뭐야 이거? Grace Elf, Fire Witch, Empire Knight. 전설. 일반 소환, 성, 노멀 캐릭터, 희귀 캐릭터. 내가 산 보석 300개짜리는 희귀 캐릭터 완전 쓰레기였던 것 같습니다. 아, 전설 바로 미치네? 하지만 기분이 나빠. 그쵸? 내가 전설을 먹을 수도 분명히 300개 할 거예요. 아니네? 특수 소환에서 희귀 먹었고요. 소닉 위치 캐릭터 획득하겠습니다. 골드로 변하면 8만원을 준다는 말, 8만원 엄청 큰데? 그래도 캐릭터가 더 좋지 않을까? 캐릭터 먹고? 없는 거니까. 일반 소환? 일반 소환했는데 또 희귀가 나서 희귀 굉장히 잘 나오는구나. 아, 내 보석 600개. 일단 캐릭터 획득. 일반 소환은 8만 개로 할 수 있고, 특수 소환은 390개. <laughs> 조금만 했으면 그냥 두 번 할 수 있었던 건데. 그리고 10개짜리 특수 소환을 하면 레전드 하나를 100% 주네요. 그냥. 오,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가서 소환 캐릭터 가서 얘네들을 업그레이드 시켜줘야 되는데 뭐야 이거. 푸드 1100, 1100 대박이네. 잠깐만, 그러면 뭐야, 푸드가 여기까지 갈 수가 있나? 일단 업그레이드 안 해보고 일단 게임을 한번 해보고 캐릭터 편성 오픈, 원하는 슬롯 캐릭터를 재배치할 수, 해봐야겠다. 편성 가서 봅시다. 지금 편성이 8, 90까지 된다고? 8, 90까지 되는 거니? 아니면은 뭐 일단 다 7마리가 다 돼 있으니까 한번 가볼게요. 아, 캐릭터가 6종 이상이면 뒷페이지에 추가, 위로 스크롤의 변경. 오케이, 그렇구나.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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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근데 더 중요한 건 이게 지금 1020, 1130까지 올라가냐, 그게 문제인 거야 지금. 일단 lizard들로 정리 끝내버리겠습니다. 그냥 초반에 일단 업그레이드를 좀 계속 해보자. 업그레이드를 계속 하면 이게 늘어날라나? 어디까지 늘어날라나? 아까 max 아이템 썼을 때, max로 찍었을 때 이 식량이 총 얼마까지 차는지 확인을 못했어요. 보자. 일단 요걸 빨리 끝내야겠죠. 그냥 이 lizard, 오, 뭐야, 쟤 엄청나네. 아, 스플래시 데미지로 공격을 하네. 스플래시로. 하지만 내 슬라임이 나가서 너의 그 창지를 막아줄 거야. 막아주고 하면 뭐 금방 끝나버리죠. 업그레이드 시키고 300까지 올라갔어요. Lizard 뽑고 lizard. 요거 옆에 왼쪽에 있는 스킬들은 개수가 두 개씩 있었는데 판마다 두 개씩 생기는 게 아닌가 봐요. 하나밖에 안 남았네. 식량을 업그레이드 풀 해보기도 전에 그냥 끝나버렸죠. 이렇게 새로운 캐릭터. 자식이 진짜 장난하나. 결국 역시 두 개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아, 이게 가면 갈수록 나오는구나. 이런 쓰레기들을 샀어 내가. 공격력이 강하고 비교적 빠른 체력 대자. 아이씨, 일단 go. PVP가 있네요. 한 판 붙어봐야겠다. 아, 실제 사람이랑 붙는 거구나. 오, 좋은데? 얘 뭐 나오는지를 보고 내가 뽑아야겠다. 일단 업그레이드만 계속 하겠습니다. 오, 뭐야? 나 그냥 한 방에 죽을 것 같은 애가 튀어나오는데? 너 너무 무서운데? 헐, 그냥 한 방에 죽습니다. 이건 뭐 뽑았지만 한 방에 볼 필요가 없어요. 나가기. 맵이 바뀌었네. Lizard. 아, 늑대가 쫄랑쫄랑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달려옵니다. 뭐 몰려오는 거 뭐 이렇게 많아? 얘는 어떻게 처음부터 이렇게 많이 뽑을 수 있는 거지? 하지만 쭉쭉 밀고 가죠. 나의 lizard들이 슬라임 하나 뽑고, 야, 도끼로 찍는 거 봐. 끝. 새로운 캐릭터 튀어나와 버렸어요. 궁병 구입 안 쓰겠지만 3마리, 식량 업그레이드, lizard 4마리면 돼. 4마리면 충분해. 쟤네들 뚝배기 다 깨고 식량 그냥 계속 업그레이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왠지 쟤네 근데 보스가 나오겠지? 그럼 밀리긴 싫으니까, 시간을 지체하긴 싫으니까 lizard를 좀 더 뽑아주긴 뽑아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뽑아주고 돈이 140 모였을 때 이 친구 하나 가면은 이제 더 이상 밀릴 일은 없어요. lizard들이 좀 줄었네? 얘가 성만 때리고 요 뒤에 궁수들은 못 때리니까 지금 그냥 얻어맞고 죽고 있는 것 같아요. 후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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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부터 그냥 빨리 깨버리면 됩니다. 쟤네 그냥 놔둬도 돼요. 뭐 그렇게 지금 위협적이지 않아요. 끝내버렸네? 지금 제가 이렇게 광고를 보니까 보석이 20개씩 들어와요. 여기 오른쪽 밑에 원래 광고 버튼이 있는데 나갔다가 다시 전투하기 들어오면 또 있어요. 이렇게 20개씩을 계속 모을 수 있게 해놨습니다. 나갔다가 들어오면 20개가 그냥 있어요. 이렇게 그런 식으로 하면은 190번인가 보면은 3900개를 모을 수 있고 특수 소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전설 하나 들고 시작하는 거죠. 190번. 보통 광고 하나 보는데 30초 이상이니까 190번 보려면은 야, 죽어납니다. 그냥 그것만 해야 돼요. 완전 개노가다예요. 2시간은 해야 될 것 같은데. 두세 시간. 오토로 해놔도 처음에는 좀 깨는 게 더 늦어져서 그렇지 지진 않아요. 그런 것 같네요. 식량을 계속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얘네 뒤에 거 써주는 타이밍은 뭐 모르겠어요. 이제 올지. 아직까지 뭐 필요가 없으니까. 아, 그래도 피 깎이는 거 봐. lizard들이 그냥 있는 게 낫겠다. 하지만 오기 전에 그냥 슬라임들이 끝내버렸네요. 새로운 거 또 나왔고요. 14번 맵입니다. Lizard 업그레이드 lizard. 오, 등에 뭘 달고 있는데? 오, 키가 크니까 그냥 이 깃대 같은 거를 등에 달고 다니네. 엄청난 녀석이구나. 오, 이 녀석들이 이제 계속 나오네. 하지만 나의 lizard들이 너네 머리빡을 내려치면, 오, 얘 안 죽네. 슬라임 하나 뽑아야겠다. 몸빵 하나를 뽑아야겠어요. 느려, lizard보다. 그래서 먼저 가서 맞질 못해. 그리고 뒤에 있어서 lizard들이 다 맞는 것 같아. 그거 봐. 쟤는 그냥 맞질 않아요. Lizard들이 다 맞아. 왜냐면 얘네가 슬라임보다 더 앞으로 나가서 공격을 하거든. 쥐콩만 해서. 뚫기가 점점 버거워집니다. 뭐 힘든 건 아닌데 조금 더뎌지고 있어요. 뚫는 속도가. 그렇다고 lizard를 업그레이드 하기에는 지금 이 시기에서 업그레이드 하기에는 조금 아까운데 그래도 하긴 해야겠죠. 나중에 뒤에 얘네를 쓰더라도 초반에 이 친구들을 쓰긴 쓸 것 같아요. 그렇죠? 이 기마병이 굉장히 식량이 높네. 괜찮은가 보다. 촉, 촉.
촉촉. 아, 저 녀석이 나오면 lizard들이 그냥 다 죽어버려. 하지만 빨리 죽였네. 헤헤. 창병을 뽑아서 슬라임 뒤에서 공격을 해야겠다. 저렇게 가니까 lizard들이 그냥 다 죽어버려서 안 될 것 같아. 근데 또 끝나버렸네? 업그레이드 가서 뒤에서 쏠 수 있는 얘 원거리형 얘를 좀 업그레이드를 해봐야겠어. 44구. 얘가 좀 약하긴 한데 그래도 하나만 더 할까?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15번 맵. 일단 lizard로 앞을 좀 지켜야겠죠. 업그레이드 1대 다수. 하지만 다 때려잡는다. 내가 바로 lizard니까. 업그레이드 lizard. 이 선 안에 들어와도 괜찮아요. 왜냐면 이 화살포가 있기 때문에 밀려도 상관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을 일단은 지금 좀 더 빨리 모아볼까? 돈 차는 속도가 빠르죠. Lizard 죽어도 돼. 쭉쭉쭉쭉쭉쭉쭉 물고 들어와서 늑대까지 다 들어오면 한번 써주고 탱커를 보냅니다. 그럼 일단 집은 지키죠. 요때부터 이제 너는 이제 끝나는 거야. 왜냐면 나는 업그레이드도 좀 시켜놨고 돈은 빨리 차거든. 그러니까 이제 밀리지 않습니다. 이제부터 슬슬 나가면 돼요. 지금 탱커를 두 마리 세워놨기 때문에 궁사를 지금부터 궁수를 240? 늘어났네? 맞죠? 늘어난 게 맞죠? 업그레이드 시키면 이게 늘어나나 식량이? 아닌데 안 늘어나야 되는데 원래 240이었나? 헷갈립니다. 야, 이거 지금 궁수랑 이거 뽑아가지고 될 때가 아니네. 어느 정도 밀리니까 그냥 다 죽어버리네요. 그냥 슬라임과 lizard로 끝내는 수밖에 없겠네요. 이 친구들이라면 뭐 금방 끝나니까 쭉쭉 밀고 들어왔죠. 역시 lizard들이야. Lizard들이 엄청 너무 세. 업그레이드 해주고 후드로 패고 이제 패고 터트릴 만한 뭐야 보스다. 하지만 피 깎이는 거 봐. 내 lizard들과 슬라임 친구, 와, 슬라임 진짜 땡땡하네. 안 죽어요. Lizard들 다 죽었는데 안 죽네. 보니까 식량을 업그레이드 한다 그래가지고 식량 차는 속도가 빨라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최대치만 늘어나는 것 같고, 3배로 해놨더니 처음부터 약간 이런 속도인 것 같았거든요. 깼죠? 요렇게 15라운드까지 일단 깨봤고요. 뒤로 가면은 이제 새로운 맵이 또 열려가지고 30 이렇게 뭐 45, 60, 75까지 있네요. 요렇게 있는 것 같고, 요거는 얘네들 살려면 보석 줘야 되고, 요 프리로 계속 이거 나왔다 들어왔다 하면 요걸로 보석 얻을 수 있고, 돈은 뭐 잘 모입니다. 보석도 노가다 하면은 잘 쌀 수 있고, 이거 노가다 하면 그냥 엄청 세질 것 같아요. 보석 노가다 하시면은 투수선만 계속 하다 보면 전설로 그냥 10개 페이지 다 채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 75까지는 뭐 금방 깨겠죠? 요 뒤로도 플레이를 해보고 싶은데 오늘은 이 게임은 여기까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 게임은 왠지 모아서 끝까지 75번까지 한번 다 깨보고 싶네요. 그건 제가 시간이 날 때 이어서 이 게임을 또 진행을 해볼게요. 재밌네요. 재밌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